이대 목동병원 중환자실에서 숨을 거둔 신생아 세 명에게서 항생제 내성이 의심되는 같은 종류의 균이 검출됐습니다. 앞서 보건당국이 발견한 그람 음성균의 구체적 실체가 드러난 건데요. 병원 내 감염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문현 기자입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이대 목동병원에서 숨진 신생아 네 명 중 세 명의 혈액배양 검사에서 같은 종류의 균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발견된 균은 시트로박터 프룬디, 보건당국이 앞서 발견했다는 그람 음성균의 일종입니다. 정상적인 성인의 장에 존재하는 균이지만 면역력이 낮은 신생아에게는 호흡기와 비뇨기 등을 감염시킬 수 있습니다. 시트로박터 균이 아기 세 명에게 동시에 검출됐다는 것은 병원 내에서 감염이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뜻입니다. 특히 시트로박터 프룬디는 항생제에 대한 내성이 잘 생기는 균인 만큼 병원의 항생제 남용 가능성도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보건당국은 신생아 세 명 모두에게서 발견된 균이 완전히 똑같은지 확인하기 위해 유전자 분석에 착수했고 결과는 오늘 오후에 나올 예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질병관리본부는 이대 목동병원에서 다른 병원으로 옮기거나 퇴원한 신생아 열두 명에 대해서도 감염 경로를 확인하기 위한 역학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보건당국은 그러나 현재 세균 감염과 신생아 사망과의 직접적 관련성을 단정할 수는 없다며 경찰 부검 결과와 추가 역학조사를 통해 사망 원인을 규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문현입니다.
이대 목동병원 측도 외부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조사팀을 꾸려 신생아 사망 원인 분석에 나섰습니다. 병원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지수 기자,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현재 병원에서 이뤄지고 있는 공식 역학조사는 질병관리본부가 중심입니다. 다만 사망 원인을 의혹 없이 객관적으로 분석하기 위해 이대 목동병원도 자체적으로 외부 전문가가 참여하는 조사팀을 구성했는데요. 감염관리, 미생물 등 분야의 전문가 여섯 명을 자문단 형식으로 불러 조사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 자문단은 약물 운반 과정 등 감염이나 사망 원인이 될 만한 요인들을 살펴보면서 병원이 그간 자체 조사에서 놓쳤던 부분은 없는지 전반적으로 검토할 것으로 보입니다. 숨진 아기들에 대한 부검은 어제 서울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진행됐습니다. 네 명의 아이 모두 배가 부풀어 올라 있었다는 일 차 소견이 발표됐는데요. 다만 이것만으로 괴사성 장염 등 사망 원인을 단정하기는 힘들어 조직검사나 정밀 감정 결과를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감염균을 원인으로 보기 어렵다는 소견도 나왔는데요. 국과수는 사람마다 면역 상태와 몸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동시에 사망한 원인을 감염균으로 본다는 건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정밀조사를 거친 최종 사망 원인이 나오기까지는 한 달 정도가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서울 이대 목동병원에서 MBC 뉴스 이지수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오늘 새벽 강력한 미국을 내세운 새로운 국가안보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북한이 핵과 생화학 무기에만 수억 달러를 투입하고 있다며 압박 수위를 높이고 중국은 전략적 경쟁국으로 규정했습니다. 박종욱 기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먼저 미국이 당면한 위협 세력으로 북한을 꼽았습니다.
Under the Trump administration, America is gaining well, leading to enhanced.
북한이 핵무기와 생화학 무기에 수억 달러를 투입하고 있으며 수백만 명의 미국인을 죽일 수 있는 역량을 추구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And just over one year ago, American strategy recognizes that economic security is
트럼프 대통령은 한반도 비핵화를 강제하기 위한 옵션을 향상시킬 것이라면서 미국 본토를 지키기 위한 미사일 방어 체계를 구축하고 북한의 위협에 맞서 한국, 일본과 미사일 방어에 대해 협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our campaign of maximum pressure on the North Korean regime has resulted in the toughest ever sanctions. All necessary steps to achieve a denuclearization and ensure that this regime cannot threaten the world. Have been left to bear.
중국과 러시아는 미국의 이익과 가치에 반해 구도 변화를 꾀하는 수정주의 국가로 규정했습니다.
It calls for trade based on the principles of fairness and reciprocity.
트럼프 대통령은 특히 중국에 대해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의 지위를 대체하고 자신들의 이익에 맞게 지역 질서를 재편하는 방안을 추구하고 있다면서 전략적 경쟁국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향후 중국과의 불균형한 무역 관계를 해소하는 방향으로 경제 안보를 추구할 거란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중국 정부는 미중 양국이 상생관계로 상호 신뢰에 기여해야 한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MBC 뉴스 박종욱입니다.
어제 저녁 송년회 모임에 참석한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다스 실소유주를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왜 그걸 나에게 묻느냐고 답했습니다. 모임이 열린 식당 밖에선 시민단체 회원들이 이명박을 구속하라는 항의 시위를 벌였습니다. 김희웅 기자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어제 저녁 서울 강남의 한 식당에 생일 축하와 송년 모임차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 자리에는 이재오 전 특임 장관과 김효재 전 정무수석, 이동관 전 홍보수석 등 엠비 정부 관계자들과 자유한국당, 바른정당 의원 등 친이계 인사 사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몰려든 기자들을 상대로 한 해를 보내면서 우리 국민이 나라 안팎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기자들은 이 전 대통령에게 국민들은 다스의 실소유주가 누구인지 궁금해한다며 질문을 던졌습니다.
국민들이 지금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다스는 누구 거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어, 그런 나인데 물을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김태효 전 청와대 대외전략기획관 등 측근들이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 것에 대한 입장도 물었지만 이 전 대통령은 즉답을 피했습니다.
검찰 수사 결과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어제 송년 모임이 열리는 식당 입구에선 시민단체 소속 회원 십여 명이 적폐원흉 범죄 집단이라고 적힌 피켓을 들고 이명박을 구속하라고 외치는 항의 시위를 벌였습니다. MBC 뉴스 김희웅입니다.
인기 아이돌 그룹 샤이니의 멤버 김종현 씨가 어제 저녁에 숨졌습니다. 스타의 갑작스런 죽음에 팬들도 충격에 빠졌습니다. 정준희 기자입니다.
어제 저녁 여섯 시 십 분쯤 서울 청담동의 한 레지던스 호텔 객실에서 그룹 샤이니의 김종현 씨가 쓰러진 채 발견됐습니다. 일일구 구조대가 긴급히 병원으로 옮겼지만 종현 씨는 끝내 의식을 되찾지 못했고 이십 분쯤 뒤 숨을 거뒀습니다.
저희가 그 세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저희가 안에 씨씨티비 있는 것도 아니고.
김종현 씨는 앞서 어제 오후 네 시 사십이 분쯤 이제까지 힘들었다, 마지막 인사다라는 내용의 문자를 누나에게 보냈고 누나가 이를 신고해 왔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숨지기 이틀 전에도 종현 씨는 누나에게 우울하다, 힘들다는 말을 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현장에서 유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경찰은 누나가 받은 문자 등을 토대로 종현 씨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사망 소식이 알려지자 종현 씨가 옮겨진 병원에는 백여 명의 팬들이 찾아와 슬픔을 함께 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오월 그룹 샤이니로 데뷔한 김종현 씨는 솔로 활동과 예능 출연, 라디오 디제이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치며 국내외에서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 MBC 뉴스 정준입니다.
미국 시애틀 남부에서 열차가 탈선해 고속도로 위로 추락하면서 적어도 승객 여섯 명이 숨지고 칠십여 명이 병원으로 후송됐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씨엔엔은 시애틀 남쪽 육십사 킬로미터 지점인 듀폰에서 열차가 탈선했으며 열차 여러 량이 선로에서 이탈했다고 전했습니다. 에이피통신은 사고 열차가 시속 백이십칠 킬로미터 속도로 달렸으며 아침 출근 시간대에 사고가 나 피해가 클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서울의 한 성당에서 불이 나 성당 신부가 병원으로 옮겨지는 등 밤사이 화재가 잇따랐습니다. 사건 사고 엄지인 기자입니다.
어젯밤 열한 시쯤 서울 노원구 상계동의 한 성당에서 불이 났습니다. 서른세 살 전모 신부가 연기를 들이마셔 병원으로 옮겨졌고 성당 내부 오십여 제곱미터를 태워 소방서 추산 이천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성당 오 층에서 불이 시작됐다는 목격자의 말을 토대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앞서 저녁 여섯 시 반쯤엔 경기도 남양주의 한 승강기 내장재 보관 창고에서 불이 나 이백여 평 규모의 창고 두 동을 태우고 한 시간 반 만에 꺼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목격자들을 상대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 일곱 시쯤 경남 거제시 사등면 주변 십사 번 국도에서 통영 방향으로 가던 조선소 통근버스가 앞서가던 지게차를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버스에 타고 있던 마흔여섯 살 안모 씨가 중상을 입었고 지게차 운전자 등 열한 명이 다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MBC 뉴스 엄지인입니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오늘 취임 후 처음으로 일본을 방문합니다. 강 장관은 고노다로 일본 외무상과 회담을 갖고 한일 관계와 북핵 문제 등에 대해 의견을 교환한 뒤 아베 신조 일본 총리를 예방할 예정입니다. 또 논란이 되고 있는 박근혜 정부의 일본군 위안부 합의 문제 등에 대한 우리 정부 태스크포스팀의 검토 결과도 일본 측에 사전 설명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야 삼 당은 내일부터 법제사법위원회를 열기로 하는 등 사실상 공전하고 있는 임시국회를 정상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우원식, 자유한국당 김성태, 국민의당 김동철 원내대표는 어제 만찬 회동을 갖고 민생법안과 경제활성화 법안, 노동개혁 법안의 처리를 위해 최대한 노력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달 말 활동기간이 종료되는 개헌특위와 정치개혁특위의 기간 연장 문제는 여야 간 이견으로 결론을 내리지 못했고 공직자 비리수사처 신설법과 국정원 개혁법 등 쟁점 법안 논의도 진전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방글라데시의 한 장례식장에서 최악의 압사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남동부 지역 치타공에서 발생한 일인데요. 이 도시의 전 시장이 세상을 뜨자 한꺼번에 몰린 조문객들이 넘어지면서 열 명이 숨지고 오십여 명이 다쳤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MBC 뉴스가 다시 시작합니다. 혹시나 내가 잊어버린 은행 계좌나 보험금이 있을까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씩은 해보셨을 겁니다. 이 마땅한 방법이 생각나지도 않고 또 귀찮기도 해서 확인까지 하는 방법이 있지, 쉽지는 않았죠. 그런데 이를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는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김재경 기자입니다.
보험 가입이나 만기를 기억하지 못해 주인을 찾지 못한 숨은 보험금. 지난 시월 말 기준으로 구백만 건, 칠조 사천억 원에 달합니다. 금융위원회가 이런 보험금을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는 시스템을 내놨습니다. 인터넷에서 숨은 보험금 등을 검색한 뒤 홈페이지에 접속해 간단한 본인 인증을 거치면 본인이 직접 계약했거나 수익자로 되어 있는 보험까지 모두 조회할 수 있습니다. 영업시간 외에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조회가 가능합니다. 각종 금융계좌를 조회할 수 있는 시스템도 나옵니다. 금융감독원은 한 번의 로그인으로 시중은행뿐만 아니라 신협 등 상호금융사, 여기에 카드나 보험사 계좌까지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는 내 계좌 한눈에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내년 상반기부터는 증권사와 저축은행 등 모든 금융사로 범위가 확대되고 모바일로도 확인이 가능해집니다. MBC 뉴스 김재경입니다.
한 무리의 사람들이 피아노 한 대를 놓고 함께 연주합니다. 건반 위를 손으로 모두 가릴 정도로 복잡한데요. 한 사람이 악기를 다루는 것처럼 피아노 선율은 조화롭고 경쾌하죠. 음악교사 두 명과 학생 열여덟 명이 삼 개월 동안 연습한 결과라고 하는데요. 기네스 기록에도 오르게 됐습니다. 사람들로 북적이는 뉴욕 한복판. 한 여성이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복장으로 도심 곳곳을 다니고 있는데요. 놀랍게도 모자와 머플러만 걸쳤을 뿐 실은 모두 바디 페인팅으로 알몸 상태나 다름없습니다. 영하의 날씨에 삼십 분이나 거리를 활보했는데요. 자신의 바디 페인팅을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을지 궁금해서 대담한 퍼포먼스에 나섰다고 합니다. 이 시각 세계였습니다.
아침 신문 보겠습니다. 먼저 동아일보입니다. 오늘은 윤봉길 의사가 일본에서 순국한 지 팔십오 주기가 되는 날인데요. 윤 의사가 순국 직전 마지막 한 달에 보낸 오사카 육군 위수형무소의 항공사진과 실측도가 일본 현지에서 발견돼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높은 성벽과 해자로 둘러싸인 형무소는 건물 열 개 동으로 구성됐는데요. 건물 명칭이 표기, 표기되어 있지 않아서 윤 의사가 갇혔던 감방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지만 용산에 남아있는 일본군 위수형무소의 구조를 감안했을 때 부지 가운데 자리 잡은 직사각형 건물에 윤 의사의 수용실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중앙일보 보겠습니다. 미국 연방수사국 소속 대테러 요원 삼십여 명이 내년 일월에 한국에 옵니다. 평창올림픽을 앞두고 구일일 테러같이 대형 사건에 관여했던 경력 이십 년 이상의 베테랑 요원들이 한시적으로 대테러 업무 등을 수행한다는 건데요. 북한발 안보 위기와 미국과 이슬람권의 갈등 고조 국면을 고려한 것으로 풀이된다는 설명입니다. 조선일보 보겠습니다. 여학생들이 남학생보다 학업 성적이 더 낮다는 게 통념인데요. 이천십일 학년도부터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 표준 점수 비를, 점수를 비교한 결과 국어와 영어 영역에선 한 해도 빠짐없이 여학생이 우세했고 지난 이천십사 학년도부터는 수학 성적에서도 여학생이 남학생을 앞지르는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른 나라도 상황이 비슷한데요. 이천 년부터 이천십 년 사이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 결과를 분석해봤더니 참여국의 칠십 퍼센트에서 여학생 성적이 남학생을 앞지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침신문 살펴봤습니다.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이 어제 구속 이후 처음으로 검찰에 소환돼 조사를 받았습니다. 정장 차림의 우 전 수석은 비교적 담담한 모습이었습니다. 곽승규 기자입니다.
구속 이후 처음으로 검찰에 소환된 우병우 전 민정수석. 수의 대신 넥타이 없이 정장 차림을 한 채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포승줄과 수갑을 찬 상태였습니다. 검찰은 우 전 수석을 상대로 국정원 직원을 동원해 이석수 전 특별감찰관과 진보 성향 교육감을 불법 사찰한 혐의를 보강 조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 전 수석의 방해로 이전 조사가 불충분했다며 우 전 수석의 처가와 게임회사 넥슨 사이의 부동산 매매 의혹, 아들의 의경보직 특혜 의혹 등 개인 비리 혐의에 대해서도 다시 들여다본다는 입장입니다. 세월호 보고서 조작과 조사 방해, 최순실의 국정농단 묵인과 방치에 있어 우 전 수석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도 조사 대상입니다. 한편 국정원 특수활동비 상납 의혹의 핵심 인물인 이재만, 안봉근 전 청와대 비서관에 대한 첫 재판이 오늘 열립니다. 검찰은 문고리 권력으로 불리던 이 전 비서관과 안 전 비서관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공모해 국정원장들에게 특활비 삼십삼억 원을 상납받은 것으로 보고 구속 기소했습니다. MBC 뉴스 곽승규입니다.